세련미와 내구성의 완벽한 조화를 찾고 계신가요? 일상에서 시계가 쉽게 긁히거나 물에 약해 걱정되셨다면 이제 그런 고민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바로 파가니 디자인 남성 석영 시계 V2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사파이어 크리스탈 다이얼 창을 통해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스테인레스 스틸 방수 기능으로 물에 대한 불안을 덜어줍니다. 40mm의 세련된 디자인은 손목 위에서 빛을 발하며 스타일과 기능성 모두를 만족시킬 것입니다. 이제 손목에 파가니 디자인의 품격을 더하십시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세련된 남성의 필수 아이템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 파가니 디자인 남성용 메카니컬 시계. 이 시계야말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혹시 시계 유리가 쉽게 긁히거나 깨져서 고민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파가니 디자인은 AR 사파이어 글라스를 채택하여 탁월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통해 정확한 시간을 보장하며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더해져 어떤 패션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시계를 경험해보세요. 이제 파가니 디자인 시계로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세요. 고급스러움과 기능성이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시계를 소개합니다. 중요한 순간 손목에 있는 시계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진 적 있으신가요? 매일 날짜를 맞추거나 쉽게 긁히는 유리 때문에 고민하셨다면 주목하세요. 파가니 디자인 남성용 시계 자동 날짜 크로노그래프 AR 사파이어는 단순한 시간 확인을 넘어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기능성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AR 사파이어 미러는 일상의 충격에서도 안전하게 보호하며 자동 날짜 기능은 번거로운 조작 없이도 매일의 정확성을 유지합니다. 중요한 순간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이 시계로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파가니 디자인으로 탁월함을 선택하고 손목에 품격을 더해보세요.